안녕하세요, 이치킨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어느 게임 방송인의 하루라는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당신의 생일을 입력해주세요. 저의 생일은 9월 16일입니다. 저와 생일이 같으신 분이 계신가요? 이게 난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게임 방송인 김방송입니다. 오늘도 귀한 곳에 누추하신 분들이 오셨네요. <laughs> 뭐 멘트 뭐야? 방송하는 인간 맞아? 내 이름은 김방송, 게임 방송인이다. 게임을 잘하지는 못하지만 인터넷 방송 자체가 너무 재미있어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되었다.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을 웃기는 재주가 있었기에 시청자들이 웃어줄 때야말로 내가 살아있음을 느낀다. <laughs> 하지만 그 상황이 그렇게 좋진 않다. 방송을 시작한 지 벌써 2년이 흘렀지만 시청자 수는 평균 30명. 나보다 나은데? 아무리 좋아서 하는 방송이지만 이대로는 생계가 위험할 정도다. 너무 고전 게임만 고집하는 걸까? 대중성이 있는 AOS 게임이라도 해야 하나 고민이다. 그래서 오늘 할 게임은 A. 역시 대세인 ASO 게임 레전드 오브 리그를 한다. B. 아니야, 내가 하고 싶은 건 고전 게임을 한다. 선택지가 갈리는구만 여기서. 나였으면은 뚝심으로 간다. 고전 게임을 한다. 그래, 대세를 따르기보다는 고독한 아티스트가 되겠어. 나는 누가 뭐라 해도 고전 게임을 해야지. 내가 하고 싶은 게임 해야 진정한 방송인이라 할 수 있지. 그렇게 해서 내 방송은 평생 동안 학고방에서 벗어나지 <laughs> 못하게 되어. Game over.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역시 대세인 레전드 오브 리그. 역시 시대는 트렌드를 따라가야지. 언제까지 고전 게임만 할 거야. 역시 인기를 끌기 위해선 대세인 AOS 게임이지. 분명히 메이저 게임을 플레이하면 시청자 수가 늘어날 것이다. 나는 전사 캐릭터를 선택해 게임을 시작했다. 오, <laughs> 괜찮게 만들었네. 상대방은 HP가 거의 없는 상태로 궁지에 몰렸다. 하지만 더 이상 쫓아가다간 방어타워가 나를 공격해서 거꾸로 내가 당할 수도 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할까? 위험하더라도 재미를 위해 공격적으로, 조금 지루하겠지만 승리를 위해 안전하게, 방송을 위해서라면은 도박을 걸어봐야 돼. 방송은 재밌어야 되잖아요, 그죠? 재미를 위해 공격적으로 나가자. 좋아, 여기선 과감히 들어가서 궁극기 R. 이런 제기랄 피해버렸다. 역시 다이빙 실패 후엔 타워에게 죽을 일만 남았다. 오늘 방송 망했어. 결국 이 플레이로 게임은 져버렸다. 하지만 이런 공격적인 플레이 덕분인지 평소보다 시청자 수가 2배로 높았다. 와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 <laughs> 아니, 리액션이 왜 이래? 기분이 매우 좋다. 오늘은 이메일이라도 확인해볼까? 스팀을 구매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뭐야, 팬이, 오, 팬이 메일 보냈어. 팬입니다라는 제목의 이메일이 있다. 내 팬이라고 자처한 아이디 제주 아재님으로부터 이메일이 왔다. 단순히 날 응원한다는 팬의 이메일은 가끔 왔기에 이번에도 기분 좋게 읽고 있었는데 부럽다.
이분은 특이하게 내가 방송하는 영상을 스스로 편집해서 나에게 첨부 파일로 보내주었다. 나는 즉시 이메일을 닫고 영상을 확인하였다. 오, 영상은 오늘 플레이한 게임 레전드 오브 리그를 하이라이트만 모은 영상이 있다. 보통 센스가 아니었다. 시청자들이 웃는 포인트만을 잘 모아두었을 뿐만 아니라 또한 마치 무한도전을 보는 듯한 자막까지 상황에 맞게 한 땀 한 땀 삽입되어 있다. 하, 대단하다. 감동했다. 2년간의 방송이 헛되지 않았구나. 눈물도 찔끔 나올 정도였다. 나는 곧바로 팬 영상을 아이튜브에 <laughs> 업로드시키고 제주아재님에게 고맙다는 답장을 썼다. 그리고 다음날 나는 일어나자마자 아이튜브를 확인했다. 100만 뷰? 근데 아이튜브 영상은 조회수가 10만이 넘었고, 아 이거 10만이구나. 100만이나 나와있는데? 1000개의 댓글이 달려있었다. 이건 꿈일 것이다. 나 같은 무명인의 아이튜브에 이렇게 많은 조회수가 나올 리 없었다. 아니 정신 차리고 다시 숫자를 세보니 10만이 아니라 일십, 100, 1000, 100만을 넘었다. 1년 후 드디어 해냈다. 뭔가 해냈어. 1년 전 하루 종일 날 압박했던 불안감과도 이제 안녕이다. 100만 조회수가 넘는 영상 덕에 나는 하루아침에 유명해졌고 그날로부터 1년 뒤인 오늘 생방송 시청자는 10,000명? 10,000명이 넘는다. 10,000명? 그리고 일반 회사원의 연봉에 돈이 4개 매달 들어오고 있어. 1년 전 그날 이후로 제주아재님은 내 방송의 영상 편집을 담당하게 되었고 내 수입에 적지 않은 부분을 그분에게 드리며 방송을 함께 키워가고 있다. 꼭 한번 식사라도 대접하고 싶다고 얘기하면 항상 정중히 거절하는 신기한 사람이다. 결국 여태까지 얼굴 한번 본 적이 없다. 무슨 병이라도 있는 걸까? 하지만 나는 그에게 깊은 신뢰관계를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더 깊이 파고들지 않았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여가까지? 오타난 거겠지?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리액션은 변함없네. 아니 이런 쓰레기 같은 리액션으로 10,000명을 모았다니 참 대단하구만. 방송을 끄면 나에게 찾아오는 이 공허함은 무엇인가? 배부른 소리하고 앉아있네. 여자친구가 없어서 그런 걸까? <laughs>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누구와도 진정한 대화를 못하고 있다는 것이다. 나의 소중한 시청자들과 수다 떠는 것은 물론 매우 즐겁다. 하지만 정작 내 진짜 이야기는 좀처럼 나누기 어렵다. 10,000명이 넘는 시청자에게 속마음을 얘기하는 것도 창피하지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함부로 했다가 시청자들끼리 내 말이 맞네 틀리네 하면서 채팅으로 서로 싸울 게 뻔하기 때문이다. 그치, 이런 거 좀 있지. 그리고 많은 시청자들이 게임하면서 돈 버는 날 부럽다고 한다. 하지만 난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참 기분이 묘하다. 나에게도 남모를 고민이 많기 때문이다. 그저 하루 종일 게임만 하면서 웃고 떠들고 이걸로 된 걸까? 남는 시간에 자기개발이라도 해야 하지 않을까? 이것이 바로 배부른 고민이라고 하는 겁니다. 나만 그렇게 느끼나? 아님 말고. 이런 게 내 고민이라고 말하는 순간 갑분싸가 되겠지 뭐. 그런 말 하면 좋아할걸?
이불 밖은 위험하지만 <laughs> 오늘은 2개월 만에 동네 공원으로 산책을 나왔다. 동네 공원을 걷다 보면 그래도 누군가 날 알아봐주지 않을까나 하고 상상하곤 한다. 생방송 시청자 수는 평균 10,000명, 그리고 누적 시청자 수는 1000만이 넘는다. 이렇게 많은 사람 중에 날 알아보는 사람이 하나 없겠어? 라고 허세를 부리지만 그런 일은 오늘도 일어나지 않았다. 무슨 연예인병도 아니고 빨리 집에 가서 무슨 게임을 방송할지나 검색해보자. 어? 저 혹시 김방송님 아니세요? 아, 아니. 단발소녀. 와우. 오. <laughs> 드디어 그런 일이 일어난 걸까? 오늘에서야 드디어. 순간 내 <laughs> 경박한 감정을 들킬 뻔했으나 방송으로 다져진 내 포커페이스는 냉정하게 반응하였다. 아, 내가 시청자 10,000명 찍는 김방송이라고 한다. 혹시 제 시청자분이신가요? 어깨 으쓱으쓱. 네, 너무 방송 잘 보고 있어요. 정말 너무 재밌으세요. 고전 좋아. <laughs> 아니, 멘트가 진짜 왜 이러냐? 지금은 시청자들을 위해 주로 유명하고 대세인 게임만 플레이하고 있지만 내 방송의 시작의 사실은 고전 게임이라는 것을 알고 있군. 이런 창피한 밈으로 이렇게 크게 입 밖으로 내뱉는 것을 보아. 창피한 거 자기도 안 해요? 내 방송을 하루 이틀 본 수준이 아닌 것 같다. 아, 캠빨을 잘 안 받으시는데 아, 실물이랑 정말 느낌이 많이 달라요. 아, 역시 그렇죠. 제가 항상 방송에서 얘기하잖아요. 실제로 보는 게 훨씬 잘생겼다고. 맞죠? 내 말 맞죠? 근데 이랬는데 못생겼다 하면 레전드. 진짜네? 에? 아니 빈말이라도 그렇게 해주지. 응, 농담이에요. 당연히 실물이 낫죠. 하, 그렇군요. 방송하셔도 되겠는데요. 입담이 장난 아니신 듯. 뭐 얼마나 대화 나눠봤다고 <laughs> 입담이 장난 아니래. 거짓말이 입에 붙어있구만. 이렇게 우연히 만난 우리는 마치 오랜 친구라도 만난 듯 1시간 동안 수고하는 수다를 떨었다. 그녀는 명문여대에서 영문학을 전공하였고 현재는 취업 준비를 하면서 내 방송을 즐겨본다 했다. 대화 중간중간에 약간의 오덕 느낌이 묻어나왔지만 오히려 나는 그 부분에 더 매력을 느꼈다. 역시는 역시구만. 역시 비슷한 사람끼리 끌리는 것인가. 이렇게 깊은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것에 행복을 느꼈다. 하지만 첫 만남에 너무 부담 주는 것도 좋지 않다. 천천히 다가가자. 항상 서로가 아쉬울 때 자리를 떠야 다음 만남이 더욱 설레게 되는 법이다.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시청자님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는 아쉽지만 슬슬 방송 준비를 하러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의 연락처 정도를 교환하는 것으로 마무리하면 딱 좋을 분위기였다. 아니, 처음 만났는데 시청자 연락처 교환을 했다고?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러자 그녀는 약간의 곤란한 표정으로 조심스럽게 나를 바라보았다. 아, 뭐 이게 정상이지. 내가 말을 잘못했나? 역시 사람 밖에 나가야 되구나. <laughs> 하긴 이미 남자친구가 있을 수도 있지. 아, 그래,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 운이 안 좋았다 생각하자. 그녀가 대답을 하지 않아 나는 뻘쭘해졌다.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자. 그래, 내가 시청자가 10,000명이면 뭐하냐. 연애 고자인걸. 아, 실례했네요. 곤란하다면 괜찮습니다. 그럼 전 이만.
오늘도 저녁에 방송하니까 시간 되시면 보러 와주세요. 크, 센 웃음이 나왔지만 속으로 삼키고 겉으로는 쿨한 표정을 지어내는데 성공했다. 이것이 바로 단련된 프로 방송인의 모습이다. 그렇게 나는 뒤돌아서 자리를 떠났다. 김방송님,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네? 그녀는 머뭇거리다가 무언가를 결심한 듯 나에게 말을 건넸다. 혹시 저희 집에 지금 와주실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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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 너무나도 당황해서 나는 대답을 하지 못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사실은 제가 어제 새로 나온 VR 장비를 구입했거든요. 아, VR 장비요? 근데 제가 조금 해보니 전 멀미가 심해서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괜찮으시면 김방송님이 가져가서 꼭 방송으로 플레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뭐야, 그런 거였나? 그녀가 말한 게임용 VR 장비는 물량이 없어서 구하기 힘든 초레어 아이템이었다. 사실 VR 콘텐츠를 위해 웃돈을 더하고서라도 구하고 싶은 물건이었는데 그걸 나한테 그냥 준다는 말이지. 엄청난 행운이다. 내가 좀 주인공이지만 정말 순수한 플레이어인 것 같아요. 보통 이심을 한 번씩은 해보지 않나? 여자를 안 만나서 그런가? 이건 마치 라면 먹고 갈래와 비슷한 뉘앙스가 아닐까. 0.5초 망상을 했지만 <laughs> 곧 망상을 멈추고 나는 다시 이야기를 이어갔다. 저도 마침 VR 장비를 구하는 중이었는데 방송으로 꿀잼 콘텐츠 제가 살려볼게요. 어우, 제가 오히려 고맙죠. 제가 유일하게 좋아하는 방송이니. 제가 좋아하는 게임을 플레이해주는 것만큼 시청자가 기뻐할 일이 없을 거예요. 유일하게 좋아하는 방송인이라니 후후, 역시 내 방송이 최고 맞다니까. <laughs> 다른 방송은 다 노잼이거든. 그렇게 우리는 공원 근처인 그녀의 집으로 향했다. 나는 VR 장비를 위해 가는 것이다. 절대 다른 맘 먹고 가는 게 아니라고? <laughs> 저런 여자가 존재할까요, 세상에? 거의 이세계급인데? 결국 집에 왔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얼떨결에 집 안으로 들어와 버렸다. 어? 여기선 내가 만질 수 있네요. TV다. 무려 52인치. 에어컨. 에어컨이다. 창문이다. 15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풍경이 매우 멋있다. 집도 괜찮은 것 같아. 귀여운 피규어들이 담겨있다. 이런 거 막 열어봐도 되나 근데? 허락 받고 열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화분에서 반짝거리는 신경 쓰이는 물건을 발견했다. 열쇠를 발견했다? 어디에 쓰는 열쇠지? 궁금하다. 나는 잠시 그녀가 있는 쪽을 뒤돌아 살펴보았지만 정신없이 물건을 찾고 있었다. 남의 물건을 건드리는 취향은 아니지만 이따가 다시 돌려놔 문제 없겠지. 아, 주인공도 이거 정신 상태가 좀 이상한데 이거 보니까. 열쇠를 찾았으면 그냥 냅둬야지 왜 남의 집 열쇠를, 어? 뭐 하세요? 그녀는 VR 장비를 찾고 있다. 나한테 물 한 잔 주지 않을래? 다른 데 한번 둘러볼까요?
테이블은 뭐 없고. 어? 문? 열쇠로 문을 열었다. 들어가도 되는 건가? 한번 들어가 봐야겠지? 이거 안 들어가면은 진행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 들어가자. 뭐 어때? 여기는 무슨 방이지? 엄청난 수의 사진들이 벽에 붙어있다. 누구 사진이길래? 아니, 이건 내 사진인데? 잠깐, 이건 내 사진이잖아. 이건 나의 작년 술 먹방 할 때의 모습이고, 게다가 작년 사진이야. 이건 내 재작년, 재작년 사진도 붙어있어. 고양이 코스프레 했을 때다. 심지어 시청자들에게는 비공개로 하고 있는 내 카카오톡의 과거 프로필 사진들까지 있다. 이 사진을 대체 어떻게 얻은 거지? 이거 완전 스토커 아니야? 순간 소름이 돋았다. 이건 뭔가 잘못 걸린 느낌이다. 저 책상에 있는 노트북도 신경 쓰이는데 한번 살펴보자. 아니 뭐야 갑자기? 노트북은 전원이 켜져 있어서 바로 내용을 볼 수가 있었다. 조작이 뭔가 익숙하지 않아서 이상하다 싶었는데 이 노트북은 운영체제가 윈도우가 아니라 맥이었다. 맥은 한 번도 써보지 않았는데 그래도 나는 겨우겨우 바탕화면의 자료들을 열 수 있었다. 뭐야 이거. 김방송님 2017년도 각 플랫폼별 시청자 분석? 뭐야, 내 방송인데? 내 방송의 시청자 수, 연령별, 성별 데이터가 그래프로 일목요연하게 정리돼 있었다. 이걸 만든 거야? 자세히 살펴보니 이 엑셀 파일은 내가 잘 모르는 영어로 되어 있는 소프트웨어 링크되어 있다. 소프트웨어 제목이 make 모르겠다. 어쩌고 저쩌고 하고 적혀 있는 것을 보아 소위 말하는 SNS 마케팅과 내 방송의 분석, 홍보를 이 여자가 하고 있었던 것 같다. 심지어는 마케팅에 들어가는 비용 또한 적지 않은 모양이다. 바탕화면의 텍스트 파일에는 그녀의 일기 파일도 있었다. 일기 파일까지 있었어. 오늘의 김방송님은 왜 이딴 게임을 플레이했는지 모르겠다. 뭐요? 내 게임이 어때서요? 이게 다 말초적인 자극만 쫓는 우매한 대중들의 요구 때문이다. 이대로 가다간 김방송님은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갈지도 몰라. 초심을 되찾아 드려야 한다. 이 일은 나밖에 할 수 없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준비하자. 준비하다니 뭘? 아무리 봐도 제정신이 아닌데? 김방송님? <gasps> 좆됐다. 좆된 것 같은데? 일기를 더 읽으려는 순간 뒤에서 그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뭐지? 개꿀잼 몰카인가? 헉? 야, 얼굴도 없어. 뭐지? 무서워. 여기서 뭐 하시는 거죠? 분명 잠시만 기다려달라 했는데. 아니요. 멋진 내 사진이 많은 방이 있길래 문 따고 들어와 봤는데. 너 정체가 뭐야? 나 스스로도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가 없었다. 이 자리를 당장 떠나고 싶은 마음뿐이다. 아, 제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뻔한 레파토리 이러고 잡겠지. 어? 그냥 놔주네? 개꿀인데? VR이고 뭐고 빨리 여기서 나는 나가야겠어. 아, 토할 것 같아. 좀 전까지 전화번호 교환 따위 설레하던 내가 한심하다.
순간 내 뒤통수에서 시큼한 느낌이 나며 눈앞이 어두워졌다. 아, 여긴 어디지? 침대가 있다. 나는 기절한 채로 쭉 여기에 누워있었던 모양이다. 아니 뭐야, 꺼내줘요. 어? 아니 컴퓨터잖아. 이건 방송용 컴퓨터? 세팅이잖아. 마이크, 웹캠. 컴퓨터 맞은편에는 크로마키를 위한 초록색 커튼까지 준비되어 있었다. 부럽다. 나도 여기서 방송하고 싶다. 문은 잠겨있다. 문에는 아파트 현관에서 흔히 보이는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도어락이 걸려있었다. 이게 뭐야? 비밀번호를 무작위로 입력해보았지만 열리지 않았다. 정신이 드시나요? 아니! 문 앞에 달린 스피커에서의 그녀의 음성이 흘러나왔다. 아니 나한테 이게 무슨 짓이에요? 설마 지금 날 감금한 거야? 지금까지 날 속여온 거예요? 감금이라니요. 그렇지 않아요. 여긴 김방송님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방송실이거든요. 김방송께서 지금 김방송님답지 않게 행동하시기에 다시 초심을 되찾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 준비를 했어요. 뭔 개소리야. 당장 여기서 날 꺼내달라고. <laughs> 지금 문제가 심각해요. 방금 말씀하신 것만 보더라도 절대 방송에서는 욕을 하거나 과격한 행동을 하지 않는 분이셨는데 지금 방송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 상황에 욕을 안 할 수가 있나 근데? 나 같으면은 미쳤을 것 같은데. 지금 분명히 원인을 알 수 없는 정신병이라도 걸린 게 틀림없어요. 사랑하는 김방송님, 이곳에서 저만을 위한 방송을 해주세요. 제가 준비한 방송실에서 조금만 생활하면은 다시 예전에 진정한 김방송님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거라고요. 뭔 생각이야 도대체? 공부도 잘한 명문대생이라더니 그 좋은 머리 대체 이딴 데 쓰는 거야? 어? 자기 개발이나 할 것이. 내가 이래서 공부를 내가 안 했습니다. 이 <laughs> 미친년은 방송에서의 내 모습과 진짜 나의 구분을 못하고 있는 모양이다. 방송에서 나오는 모습만이 제 모습의 전부는 아니잖아요. 당신 착각하지 말라고. 정신병은 내가 아니라 인연이 중증이 아닌가. <laughs> 잠깐, 그렇다면 아까 공원에서의 그 대화들은 전부 날 여기 감금시키기 위한 다단계였던 건가? 설마 내가 외출할 그날만을 기다리면서 공원에 잠못 근무라도 한 건가? 이런 상황은 내가 플레이한 막장 게임들에서 자주 일어났던 일 같은데. 특히 19금 게임들에서 이런 거지 같은 상황이 많았지. 아, 제기랄. 이것이 말로만 듣던 게임 과몰입인 건가? 아, 경찰에 신고해야 돼. 여기 있다간 이 스토커에게 살해당할지도 몰라. 황급히 주머니를 뒤져보았지만 핸드폰은 없었다. 아, 젠장. 핸드폰 어디 갔지? 내 핸드폰 찾아야 돼. 어? 바로 찾았다. 침대 밑에 있었어. 역시 침대 밑엔 항상 모든 게 다 있지. 오, 아까까지 왜 발견하지 못한 거지? 이걸 회수에 안 해놓다니 멍청하긴. 그러고 안 켜질 것 같은데. 내 이럴 줄 알았어. 배터리가 방전돼 있었다. 제발, 제발 켜져라.
전원 버튼을 꾹 눌러 제발 켜지길 기도했다. 오! 나의 간절함이 통했는지 스마트폰 전원이 들어왔다. 화면의 오른쪽 위를 황급히 확인하니 전원은 단 1%밖에 남지 않았다. 제기랄. 이래서는 단 한 번의 통화조차도 아슬아슬한 배터리 양인데. 아, 누구한테 전화를 해야 될까? 이 위급한 상황을 바로 이해할 수 있는 사람에게 전화를 해야 한다. 부모님은 안 돼. 부모님은 내가 어떤 일을 하는지조차 날 모르고 있어. 바로 경찰한테 전화할까? 아니다. 지금 경찰한테 전화해봤자 이 상황을 설명하는 데만 10분이 걸린다. 그 사이에 배터리가 다 나가버리겠지. 그렇다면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내 방송의 영상 편집자 제주아재님이다. 그래! 친구가 없는 나한테도 그런 편집자가 있었지. 이분이라면 전화하자마자 상황을 바로 이해하시고 날 도와줄 수 있을 거야. 사실 이분한테 전화를 거는 건 처음이다. 어? 그래요? 여태껏 이메일로만 대화를 주고받았기 때문이다. 아니 어떻게 전화 한 통도 안 할 수가 있지? 제주 아재님 절 여기서 꺼내주세요. 그때였다. 어? 전화벨 소리가 방 안으로 흘려들어왔다. 아니 설마. 여보세요, 김방송님. 오늘 하루 종일 들었던 목소리. 그 여자의 목소리다. 하긴 그 마케팅. 아, 너무 기뻐요. 첫 번째로 선택한 사람이 저라니. 사실 100% 확신을 못해서 조금 불안했는데 저 너무 행복해요. 지금 죽어도. 와, 이것까지 계산을 한 거야? 그러면은? 그런 거 아니야? 와, 진짜 이런 인간이 있을까? 도대체 이 여자가 내 삶을 차지하는 부분은 어느 정도인가? 설마 1년 동안 함께 일해온 내 방송의 영상 편집자까지 이 여자였다니. 내 삶 자체가 송두리째 지배당한 느낌이다. 아이들을 일부러 제주아재라고 지은 것도 여자라는 걸 철저히 숨기기 위한 거였어. 왜? 내 카마지까지. 여자가 남자 따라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방문 앞에는 그녀가 만든 음식이 준비되어 있었다. 뭐지? 군만두를 넣어준 건가? 내가 좋아하는 김치찌개와 제육볶음. 와, 이런 끔찍한 상황에서도 나는 음식을 보자마자 배가 고파졌다. 그래, 일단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그래, 일단 먹자. 이렇게 조련당하면서 사는 것도 나름 괜찮지 않을까 생각했다. 어? 아, 주인공도 좀 이상하다니까? 아, 그래, 정신 차려. 다시 힘을 내서 탈출 방법을 찾아보자. 탈출하자. 어떻게든 방법이 있을 거야. 침대엔 볼 일이 없다. 그렇다면은 김방송님, 저는 절대로 김방송님을 감금하는 게 아니에요. 개소리 마! 개소리 하지 마. 나에 대해 이렇게까지 알고 있는 게 많다면 혹시 나의 신상 정보로 비밀번호를 설정하진 않았을까? 다시 한번 고민해서 비밀번호 네 자리 입력해보자. 아, 아까 내 처음에 했던 생일 적으면 될까? 뭔가 맞을 것 같은데? 삘이 그렇다. 그럴 줄 알았어. 다시 한번 뒤통수를 얻어맞을까봐 온 힘을 다해 냅다 달렸다. 복도로 빠져나온 순간 뒤에서 쿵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아! 뒤를 돌아보니 조금 꺼렸지만 여자의 비명소리에 내 시선은 자동으로 뒤를 향했다. 아니!
아니. 그녀는 나를 쫓아오다 발을 헛디딘 모양이다. 잠깐만요. 이제 와서 뭔 소리를 하든 나는 널 고소하겠어. 김방송님, 잠깐만요. 제가 당신을 얼마나 생각하는지 저의 진심이 아직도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그래요. 아이튜브 편집자는 나였어요. 그리고 지금처럼 김방송님이 큰 방송인이 되기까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방송을 적극적으로 홍보한 것도 저예요. 처음에 얘기했듯이 김방송님을 감금한 것이 아니라는 걸 비밀번호를 통해 아시겠죠. 제 진심을 이해하셨다면 언제든지 생일을 입력해서 바깥으로 나올 수가 있었으니까요. 내 방송 홍보는 너가 혼자 좋아서 한 거지 내가 부탁한 적도 없어. <laughs> 뭔가 차갑다. 아니 이럴만한가? 난 모르겠다. 학고여서 내가 이렇게 크기까지 너가 없었으면 안 됐을 거라고? 그거야말로 헛소리야. 그럼 아이튜브 편집자 제주아재에게 보낸 이메일들은 기억하시나요? 이렇게 큰 방송이 된 건 다 제 영상 편집 덕분이라고 하셨잖아요. 이 쓰레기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김방송님이 그렇게 되고 싶었던 유명한 게임 방송인. 과연 내 도움 없이 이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었을까요? 할 말 없다. 그래. 거의 너 덕분이었지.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어느 정도 사실인데 지금 막 커지기 시작한 내 방송은 재수 없으면 눈 깜빡하는 사이에 인기가 사라질 수도 있다. 얼마나 많은 인터넷 방송인 연예인들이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지는가. 아까 본 마케팅 자료들만 보더라도 그렇다. 어쩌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가 엄청나게 홍보를 해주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많은 시청자가 보고 있는 것이 아닐까? 맞지? 이게 과연 나 혼자서만 잘해서 된 것일까? 과연 과정이 어찌되었든 그녀가 내 인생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은 분명하다. 이렇게까지 절 즐겁게 해준 사람은 제 평생에 김방송님 한 명뿐이었어요. 처음 느껴보는 이 감정 절대로 잃고 싶지 않았죠. 저는 그저 김방송님께 도움을 드리는 삶을 살고 싶다는 마음에 영상 편집과 온라인 마케팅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나를 위해서 배웠다고 이거를 원래 하던 일이 아니라 마케팅에 쓰는 금액도 컸어요. 정확한 액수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하지만 그래도 저는 행복했어요. 김방송님의 시청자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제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laughs> 살아있다는 느낌까지. 얀데레야 뭐야. 저 경찰에 신고해도 상관없어요. 모두 제 욕심만 채우려고 한 업보니까요. 내가 저지른 과격한 행동들 정말 미안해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겠죠. 김방송님이 제 사진방을 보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해서 너무 당황해서 저지른 행동이에요. 이런 제가 저도 한심해요. 죽고 싶어요. 하지만 조금이라도 제가 방송에 도움이 된다 생각하셨다면 앞으로도 평생 방송인으로서 살아가고 싶다면 제가 앞으로 평생 김방송님을 도와드릴게요. 절 허락해주세요. 무슨 거의 어디 시골 내려가서 결혼 허락해달라는 것 같네. 아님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데 나는 그녀의 표정에서 이번에는 거짓말이 아님을 느꼈다. 아 그래, 너 없으면은 내 방송이 크지도 않았겠고. 그렇지만 이건 너무하다 생각하고 코카콜라 맛있어로 정해보겠다. 코카콜라 맛있어. 그래, 너를 이해해줄게. 나는 고민 끝에 그녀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기로 했다. 3달 후 나는 그녀의 바람으로 동거를 시작하였고 24시간 모든 생활을 공유하게 되었다. 그녀의 바람이 이루어진 것이다. 물론 나의 바람도 이루어졌다. 나의 방송의 인기는 앞으로 계속될 것이다. 처음에는 그녀와의 생활이 어색했지만 곧 나는 적응하였다. 오늘부터 해외 팬들을 위해 영어 자막, 중국어 자막, 일본어 자막까지 업데이트 될 거예요. 이제는 글로벌 1위를 목표로 하자고요. 나는 이제 방송만 하면 된다. 방송의 서브로 필요한 일에 예를 들어 세금 관리, 복잡한 법적 이슈 등은 유능한 그녀가 모두 해결해준다. 야, 개부럽다. 방송의 홍보 스케줄 관리도 척척 박사다. 나는 아무나 생각할 필요 없이 맡겨버리면 그만이다. 언제까지 우리의 관계가 지속될진 모르지만 지금은 너무나 편안하다. 그렇다. 나는 방송하는 기계가 되어 정말 행복하다. 방송하는 기계가 되어 행복하다. 영원히 이 행복이 함께하기를. 끝이구나. 자, 한번 돌아가서 그 선택 한번 해볼게요. 궁금하네. 어떻게 나올까? 경찰에 신고한다. 널 용서할 수 없어. 나는 거짓으로 번복된 삶을 살고 싶지 않다. 과감히 그녀와의 관계를 잘라버리고 경찰에 신고도 했다. 그녀는 증거 불충분의 이유로 무혐의 처벌 받았으나 그 후로 나와의 관계는 완전히 단절되었다. 나는 이 시간에 충격으로 방송을 좀 쉬기로 했다. 이젠 누구도 믿지 못하겠다. 모든 것이 허망하고 가짜인 것처럼 보인다. 그렇다고 해서 이 일을 완전히 포기한다는 것은 아니다. 내 인지도를 고려하면 시청자 수에 대한 걱정은 없지만 문제는 편집. 방송을 예전처럼 즐겁게 할 수 있을까? 편집이 아니었군요. 방송을 쉰 지 3개월이 된 오늘 이제 다시 시작하려고 한다. 가슴 한켠에 구멍에 뚫린 듯한 트라우마를 간직한 채. 끝이네요. 뭔가 찝찝한데 이 엔딩은. 뭐가 진엔딩인지 모르겠지만 뭐 현실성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듀, see you again. Bye bye.